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염둥이 식당썰전 썰맨입니다. 오늘 감자 반박스 삼천칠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저장 감자긴 한데 오늘 감자 볶음, 고추장 볶음으로 한번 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 준비했고요. 조금 부족해서 한 알 더, 네, 다섯 알에서 총 다섯 알 감자 준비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장 감자라서 쫀득쫀득합니다. 자, 스크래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벗겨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감자칼 옆에 보시면 음, 새싹난 부분 있죠? 감자 싹난 부분, 도려낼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싹 돌려가지고 빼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스크래퍼 잘하는 이유, 네, 어떻게 하면 잘한다고 얘기했죠? 그렇죠. 아주 그냥 왼수 같은 남편, 아주 <laughs> 술 먹고 들어오면 왼수 같은 남편 얼굴 생각하면서 그냥 팍팍팍팍 그냥 이렇게 긁어버리면 확 그냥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완전히 달라, 완전히 달라. 예, 속도 봐. 그냥 소모즈야, 소모즈. <laughs> 왼수 같은 그냥 <laughs> 인간 얼굴 그냥 긁듯이. 자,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가 한번, 네, 다섯 알 이렇게 씻어주신 다음에 뭐 하겠어요? 이제 커팅하면 되겠죠. 아, 찾다 보니까 제가 갖고 있었던, 네, 칼이 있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사용했던 건데 스노우피크 칼, 네, 캠핑용 칼인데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아유, 역시 명기는 언제 써도 이렇게 잘 쓸립니다. 자, 이렇게 감자를 먹기 좋은 크기로 절단을 해주는데 입이 커도 그냥 뭐 요 정도 사이즈밖에 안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잘 이제 익게 하려면 너무 크게 자르지 마시고요. 한 입에 쏙 넣을 수 있는 크기로 잘라주시는 게 썰맨의 포인트입니다. 아셨죠? 이 큰 사람은 뭐 크게 한 주먹 넣어도 되는데 <laughs> 이 커서 조코스. <laughs> 예, 이렇게 감자 자르는 게 일의 절반 이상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자르실 때는 항상 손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자를 때는 네, 가지런히 그리고 정교하게 잘라주시는 게 팁입니다. 식용유 좀 넉넉하게 둘러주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면 고추기름 나오는 걸 제가 좀 좋아해서 식용유 둘러주시고요. 잘라놨던 감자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넣어주면 되는데, 자, 이렇게 서-, 얼추 열이 오를 때 간마늘, 네, 간마늘을 넣어줘서 네, 간마늘의 풍미가 기름에, 네, 가-, 마늘 기름이 배어들 수 있도록 이렇게 볶아주게 됩니다. 자, 볶을 때는 센 불에 너무 볶지 마시고요. 중강불, 네, 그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썰맨의 팁 뭐 들어가냐? 청정원 굴소스 고형분이 무려 구십 점 사 퍼센트 통영산 굴로 만든 겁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왜 안 나와? 안 땄어. <laughs> 장식품이었어. <laughs> 너무 비싸서 장식품으로 사용하던 굴소스를 이렇게 한 큰술 정도 넣어주게 되고요. 지금 넣는 건 국간장입니다. 원래는 제가 후간을 했는데 이제 영상 잘라서 붙였습니다. 총 한 사 티 정도, 네, 네 큰술에 다섯 큰술 정도 넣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네 큰술 넣고 후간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기름에 네, 볶아주시는 게 일의 또 절반입니다. 너무 센 불에 하지 마시고요. 자, 고추장 한 큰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고추장은 어, 너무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싼 거 쓰지 마시고요. 찹쌀 고추장 있죠? 해찬들 고추장 같은 거. 해찬들 협찬 좀 해줘라. 청정원도 협찬 좀 해줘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볶게 되면은, 자, 기름을 조금 제가 넉넉하게 했잖아요. 고추 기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이렇게 작게 한 큰술 정도 넣어주게 되면, 네, 따로 놀았던 이제 기름이 이제 고춧가루에 배어들면서 고추기름이 더욱더 확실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간은 조금 간간하게 하시는 게 팁입니다. 자, 여기에다 이렇게 통깨 뿌려주면 얼추 끝이 난 겁니다. 자, 여기에 설탕, 그렇죠. 단짠 설탕 이렇게 한 큰술 정도 넣어주면 끝난 겁니다. 이게 뭐라고 요리도 아닙니다. 그냥 감자 볶음입니다. 너무너무 쉬워서 이게 또 레시피라고 또 생각이 들까 할 정도인데 이런 레시피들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자, 오늘 온 가족과 함께 또 감자볶음 한번 해 드시라고 이렇게 영상 찍어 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아, 이렇게 소리만 들어도 제가 침이 그냥, 아유, 아직도 그냥 침이, 아유, 따뜻한 밥에다가 그냥 얹어가지고 그냥 딱 먹으면 진짜 맛있지 않겠습니까? 자, 기름이 싫으신 분들은 따라 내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인 취향상 네, 기름 좋아해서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접시에다가 예쁘게 담아내서 온 가족이 또 두런두런 둘러앉아서 따뜻한 밥에다가 고추장 감자볶음 딱 얹어가지고 맥주나 소주 한 잔 하게 되면 아이고, 생각만 해도 기분 좋다. 그렇죠? 자, 온 가족과 함께 자, 감자 굉장히 저렴하니까요. 한번 도전해 보셔서 맛있는 네, 저녁 식사 시간 한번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의미에서 촬영해 보았습니다. 자, 맛있게 드시고요. 행복한 식사, 건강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썰매님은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전세계 방방곡곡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땀 흘려 노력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썰매니 응원하면서 썰매니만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